30쪽 직선의 방정식인데 우리가 중2 때 배웠던 1차 함수 직선의 방정식은 y는 ax 플러스 b였어, 맞지? A가 뭐였고 b가 뭐였지? A가 기울기였고 b가 y 절편이었거든. 이제 이거 조금 다르게 할 건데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점을 지나고 막 이런 말이 많은데 조금 이제 우리가 문자로 하면 좀 어려우니까 바로 개념 체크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31쪽을 보면, 자, 점 마이너스 1,5를 지나고 기울기가 3인 직선을 쓰래. 사실 이거 중2도 풀 수 있거든. 어떻게 했을까? 기울기 3, 여기다 3 넣고 맞지? 그리고 마이너스 1, 넣어가지고 막 b 구해서 하고 막 그게 중학교 방식으로 했었어, 맞지? 근데 이제 어떻게 할 거냐. 거기 30쪽 보면은 이제 이런 공식이 있어요. 점 x1, y1을 지나고 기울기가 m 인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나타내겠다? y 마이너스 y1은 mx 마이너스 x1으로 나타내겠다. 왜냐면요, 여기 x에 x1을 넣으면 0이 되죠. 여기 y에 y1을 넣어도 0이 돼요. 그럼 0은 0, 식이 또 성립을 하고요. 기울기가 m이라니까 m을 붙여준 거지. 그럼 이제 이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고등학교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를 바로 여기 한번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1,5를 지나고 기울기가 3이라니까 여기서 따라 쓰면 y 마이너스 5는 기울기 3 해가지고 x 플러스 마이너스 1이니까 마마가 만나서 플러스 1 이렇게 하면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이걸 정리를 해가지고 3x고 여기 더하기 3이고 y고 마이너스 5 넘어가면 또 플러스 5가 되겠지. 그렇게 해서 그럼 y는 3x 플러스 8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45도. 각도도 나오네. 이번 문제는 점 1, 마이너스 2를 지나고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45도래요. 이거 무슨 말일까요? 1, 마이너스 2를 지나면서 근데 x축이랑 이룬 이제 각이 몇 도다? 45도면 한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게 45도라는 뜻이야. 45도 왜 줬을까요? 기울기 때문에 준 거거든. 45도면 얘 기울기가 얼마일까? 45도. 45도 특징 뭐야? 45도 있잖아. 이렇게 딱 잘라서 보잖아. 45도면 여기 90도고 여기 45도 되잖아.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길이 어때? 그럼 x 증가량이랑 y 증가량이 같지 않아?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잖아. 그게 기울기 얼마인 거야?
1.
1인 거야. 이 기울기 1을 45도를 준 거거든. 기울기 1이라는 말을 이제 45도라고 표현해서 이제 어렵게 한 거지. 40 이거 기울기 1을 말한 거야. 45도를 준 거야.
아까 이제 중3 때 3학년 2학기 때도 그 탄젠트가 기울기랑 똑같다라는 그런 걸 좀 배웠었었죠. 이제 그거 다시 하는 느낌이고요. 그래서 자, 이것도 해보면은 여기다 이 공식에다 적용해볼까? 하면 어떻게 돼? Y 플러스 2겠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는 기울기 1이니까 안 써도 되겠네. 그래서 x 또 마이너스 1이 이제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고, 2만 넘기면 y는 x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인데, 자, 한번 해볼게요. 두 점을 지나는 거는 어떻게 하냐? 1번에 3번에 보면 이제 두 점이 나와. 2, 마3이랑 1, 마이너스 1,6을 지나는 직선을 구해줘 이 말이거든. 어? 기울기가 없네? 기울기가 없으면 어떻게 하지? 구해야지. 기울기가 뭐분의 뭐라고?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중학교 때 했던 거랑 똑같아요. 이거 x 얼마, 이렇게 할까? x가 얼마 증가했습니까? 마이너스 2가 됐어.
3.
3 증가했네. 근데 이거는 x가 증가하니 감소하니?
감소했어.
얼마 감소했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지. 그러니까 이거 기울기 얼마야? x는 3 증가했는데 y는 9 감소했으니까 마이너스 9입니까? 약분해서 얼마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 기울기인 거야. 기울기를 구해야지. 이런 식으로. 두 점이 있으면 기울기 구할 수 있어. 그럼 사실 그래서 얘가 두 번째 공식이 33쪽에 30쪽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제 두 점이 있을 때는 기울기를 어떻게 해라? 너네가 구해라. 점 두 개 줬으니까. 그러면 뭐 한쪽에서 한쪽 빼고 이 증가량이니까 또 한쪽에서 한쪽 빼서 기울기를 구해서 너네가 써라 이 말이잖아, 맞지? 이 말이에요. 근데 조심해야 될 거. 이건 x2에서 x1 뺐는데 왜 그건 y1에서 y2를 빼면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서로 어긋나게 다 빼면 안 돼요. 딱 일관되게 빼셔야 돼. 안 그러면 틀립니다. 그리고 길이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자, 그래서 이제 기울기 아니까 뭐 이제 이 공식을 쓰든 이 공식을 쓰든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y 뭐 이 점을 해도 되고 이 점을 해도 되거든. 자기 취향이야. 어느 점으로 할까?
앞에 거요.
이걸로 하면은 플러스 3이 되겠지. 네, 이제 기울기 방금 구했으니까 이거 그냥 그대로 써도 되겠죠. 아니면 이거 써서 또 기울기 구해야 되고. 마이너스 3 기울기 쓰고 x 앞에 걸로 쓰면 앞에 걸로 계속 해야 되겠지? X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그럼 저거 정리해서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6, 3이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돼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이번 절편 얘기인데 x절 절편 공식. 자, x절편이 얼마? 대화 2야. Y절편이 4래. 이 직선 사실 중학교 방법으로도 구할 수 있어요. 그냥 여기다가 해도 사실은 상관없어요. 진짜 기억이 안 나면. 이게 y절편이잖아. 그래서 어떻게? 그냥 y는 이제 기울기는 모르겠는데 y절편이 4래. 근데 이거 x절편이라는 건 이게 2,0을 뜻하고 y절편이 4라는 건 0,4를 뜻하는 거잖아. 그럼 우리 기울기, 아니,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 두 점 있으니까. 그 구해서 여기다 넣으면 되거든. 사실 끝이 나는 건데. 근데 공식이 하나 있어요. 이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이 뭔 말인가? 뭐 공식은 이렇습니다. 이거 저 A, B랑 별개로 x절편이 A이고 y절편이 B일 때 쓰는 공식인데요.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1이야. 이런 공식이 있거든. 이것도 이제 써서 하려면 하셔도 돼요. 이게 어디서 나온 걸까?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거 양변에 AB를 곱하잖아. 그러면 이건 BX가 되고 얘는 AY가 되고 얘는 AB가 될 거야. 맞지? 그래서 너무 많이 곱했나? B만 곱합시다. 그러면 B만 곱하면 A분의 BX Y B. 그럼 얘만 넘겨. 그럼 어떻게 Y는 마이너스 A분의 BX 플러스 B. 이렇게 해서 A분의 B, 이게 기울기 역할을 하거든. 한번 확인을 해보면 예를 들어서 뭐 임의로 자 A, B가 있는데 뭐 이런 함수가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가 A인 거고 여기가 B인 거잖아요. 그렇게 치면 이렇게 보시면은 봐봐. 이 두 점을 봤을 때 X가 여기서 이 점에서 이 점 봤을 때는 A가 증가한 건 맞아, 맞지? 근데 이 점을 이 점 할 때 B가 0이 됐으니까 Y는 B만큼 감소한 거니까 마이너스가 붙은 거거든. 이게 기울기 역할을 하는 거지, 얘가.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안 쓰고 이제 이 버전으로 많이 쓰는 거겠지. 뭐 근데 이것도 귀찮으면 안 써도 문제 푸는 데는 지장은 없다, 이 공식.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 공식 아까 마무리를 하면은 뭐 기울기가 x가 마이너스 2 이제 2 감소할 동안 4 증가했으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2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으면 돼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맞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리고 한번 계속 마무리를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4,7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에요. Y축에 평행. 이 점을 지나는데 y축에 평행하면 어떻게 생겼을까? 이것도 중학생 때 했던 마이너스 4,7 어딨어? 한 요쯤 있다고 할게. 이게 마이너스 4고 여기가 7이야. 근데 이 점을 지나고 y축이 여기잖아. 여기에 평행하면 어떻게 생겼을까요? 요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y축에 평행하니까 맞지? 얘를 식으로 뭐라고 쓸까요? 얘는 항상 x가 얼마야? 마이너스 4잖아. 그래서 얘는 뭐라고? x는 마이너스 4라고 해. 이게 식이야. 얘가 식이 되는 거지. 그리고 2,3을 지나 이번에는 2,3을 지나면서 2,3은 요점 있다고 해야 되겠네. 2,3을 지나면서 이번엔 x축에 평행해. 그럼 어떻게 생겼을까? 요렇게 생겼겠지. 그럼 얘를 뭐라고 할까? 식을. 항상 얘는 y값이 3이잖아. 그래서 y는 3이라고. 이런 방식으로 축도식으로 나타낼 수 있거든. x축은 항상 y값이 얼마야?
0,
그래서 얘는 y는 0이라 할 수 있고 x축. 맞죠? 그리고 y축은 항상 x값이 얼마예요?
0,
그래서 얘는 뭐라고 할까요? 얘는 y축은 x는 0이라고 나타낼 수 있어. 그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되거든. 자, 그리고 4분면 따지는 거 한번 해볼 건데 32-3번인데 보통 우리가 제일 많이 1차 방정식을 나타냈던 방법이 y는 뭐 7분의 2x 더하기 3이다 뭐 이런 꼴로 많이 나타냈거든. 근데 이제 표준형이고 일종의 이제 기울기랑 y좌표는 바로 알 수 있는 형태였고, 근데 막 이제 그냥 1차 함수를 그냥 이렇게 널브러뜨려 놓을 수 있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이것도 사실 1차 함수가 맞거든. 정리가 얘처럼 안 돼 있는 거지. 얘는 표준형, 얘는 일반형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거든. 그러면 자, 이럴 때 자, a가 갑자기 0이래. 근데 뭐 b가 0보다 작대. 그리고 c가 0보다 크대. 근데 이제 지나는 4분면을 내가 구해야 돼요. 그러면 a에 0 넣으면 얘가 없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정리하면 얘는 없고 a 0 없어지고 a 0 넣어서 그럼 by가 c 넘기면 마이너스 c인 거잖아. 그리고 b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c겠다. 맞지? 그럼 이 b분의 c 부호를 알아야 되겠네. 봐봐. 부호가 b가 음이지. b 마이너스죠. 근데 c는 플러스예요. 근데 이 마마가 만나서 어떻게 될까요?
음,
최종적으로는 플러스가 됩니다. 맞죠? 플러스가 돼.
그러니까 y는 뭐다? 플러스 어떤 값이다 하면 아까 어떻게 생겼더라? 이 그림 그리면 y는 플러스 어떤 값이다 라는 말이 어떻게 아까 요렇게 생기잖아. y는 플러스 어디야 이거지. 어느 사분면 지나? 1사분면, 2사분면 지나지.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을 그려봐야지 알 수가 있고. 자, 2번은 또 뭐? A는 0보다 작아. 근데 B는 0이야. 그리고 C는 0보다 크대. 다 또 대입을 해봐야지. 그럼 요 B에 0 넣었어. 그러면 자, 남은 게 AX 더하기 C는 0이 남아. 그러면 C 넘기면 이제 AX는 마이너스 C고 그러면 X는 마이너스 A분의 C가 돼. 맞지? 그러면 자, A는 음수래. 맞죠? A는 마이너스야. A 마이너스. 근데 C는 뭐? 플러스야. 근데 이 마마가 만나서 어떻게 될까? 플러스가 되겠지. 얘도 X는 어떤 플러스다 이 말이잖아. 그럼 얘는 어디 있을까? X는 어떤 플러스니까 요렇게 있겠지. X는 어떤 플러스 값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얘는 뭐 이제 1, 4를 지나는 거지, 맞지? 이런 식으로 그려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3번은 AB가 0보다 크다. 그리고 C가 0이다. 자, 이것도 보시면, 자, 일단 이거 정리해 볼게요. 이거를 BY 놔두고 얘네 둘 다 넘기면 어떻게 될까? BY는 일단은 C가 0이라니까 그럼 C는 안 쓰겠습니다. 그럼 A가 이제 마이너스 AX가 되고 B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X가 되겠지. 이렇게 돼. 마이너스 B분의 AX. 근데 B랑 A랑 이게 곱해서 이제 0보다 크다네. 그러면 이거 BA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건 이게 부호가 지금 어떨까요? 0보다 크겠죠? 맞죠? 이게 붙어 있을 때 0보다 크니까 이게 그럼 이제 플러스거든? 근데 여기다 플러스에다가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최종적으로는 음수가 되는 거잖아. 맞지? 기울기가 음수야. 근데 이거 원점 지나 안 지나? 0 넘으면 0 돼 안 돼? 되거든요. 0,0 지나요. 0,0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음수인 건 어떻게 생겼어요? 밑으로 내려가죠. 요렇게 생긴 거. 2, 4분면 4, 4분면 지나네. 이거 다 그려봐야 알 수 있어. 얘는 2, 4를 지나. 그리고 4번 마지막 AB가 0보다 작고 그리고 BC가 0보다 크다. 오, 좀 복잡해 보이죠? 이제 이거는 뭐 0이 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다시 넘겨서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에서 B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야. 부호 다 따져야 돼. AB가 음수래, 맞지? AB가 음수라니까 얘도 음수야, 맞지? 근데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만나니까 최종적으로는 플러스야, 얘는. 맞지? 기울기 플러스. 그리고 BC는 어떻대? 플러스래. 그럼 이거 플러스인 거잖아, 맞지? 플러스인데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최종적으로는 마이너스. Y절편. 맞지? 마이너스. 이거 최종적으로는 마이너스. 그럼 기울기 플러스 Y절편 마이너스. 사실 이거 중학교 때 벌써 조금 더 업그레이드 버전인 거지. 그거 한번 그려보면 어떻게 생겼을까?
자, 이걸로 할까? 자, y절편은 지금 마이너스죠. 밑에 있어요. 근데 기울기는 플러스니까 위로 올라와요. 맞죠? 그럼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겠지. 그러니까 지나는 거는 얘 빼고 다 지나가니까 1, 3, 4를 지난다고 하면 되겠지. 그런 식으로 됩니다. 조금 보자. 직선의 방정식을 하나만 이제 예제 하나만 해보면, 2, 마이너스 9, 이 32쪽에 4, 3을 이은 두 점을 이은 선분의 중점을 지난대요. 기울기가 2래요. 자, 기울기가 2다. 일단 중점을 구해야 되겠죠. 중점 지난다니까. 중점 어떻게 구해? 평균. 2, 둘 더해 6. 2로 나누면 3이지. 3. 평균 더해 마이너스 2지. 2로 나누면 마이. 이게 중점이야, 맞지? 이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얼마다? 2다. 그냥 그거예요. 기울기가 이제 공식대로 가면 되죠. Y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은 기울기 해가지고 x 마이너스 3이 이제 직선의 방정식. 정리만 하면 되지. 정리는 좀 생략을 할게. 생략하고, 그리고 이번엔 자, a가 마이너스 2,6이고 b가 1,3이야. 이 또 a, b를 1대2로 내분하는 점. 그러니까 앞단 것도 다 막 쓰는 거야, 맞지? 내분하는 점과 또 마이너스 2,4를 지나는 또 직선을 구해야 돼. 일단 이 내분점 구해야 되잖아. 대화. <laughs> 자, 이거 내분점 구하면, 자, 더한 3분의 크로스 1 크로스 마4. 그러면 더한 마3 콤마, 자, 3분의 크로스 마3 크로스 12. 그러면 9인가요? 맞죠? 그래서 약분해서 뭐야? 마이너스 1,3이었던 거야, 맞지? 이 점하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지. 그럼 하면은 뭐 이 점을 할까? 이 점을 하면은 y 마이너스 4는 기울기 한쪽에서, 자, 한쪽에서 한쪽 빼면 되거든? 여기서 여기 빼볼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4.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기울기가 되는 거죠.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해가지고 또 x 해가지고 아까 요걸로 했으니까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또 플러스 1 됩니다. 맞죠? 이거 정리하면 이제 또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지금 이제 기울기부터 좀 정리를 해주면 이게 플러스 2니까 분모 1이니까 안 써도 되겠다, 맞지? 위에는 마이너스 있다, 맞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 해가지고 요 괄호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정리만 하면 또 식이 되는 거지. 일단은 여기까지.